아연이라고 얘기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연은 금속입니다. 우리 몸속에 중요한 물질 중에 한 가지인데요. 이 아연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연은 전자가 서른 개가 있습니다. 제일 바깥쪽에 전자가 두 개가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잘 버리기 때문에 버린 전자를 또 다른 데서 채워와야 되죠. 그래서 다른 것으로부터 전자를 잘 받습니다. 아연이 우리 몸속에서 중요한 이유 중에 한 개가 각종 효소의 모양을 잡는 데 사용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다. 아연은 효소와 굉장히 반응을 잘합니다. 아연은 동물성 식품, 그 다음에 곡물에 많이 들어있는 영양소이고 생명유지와 세포의 정상적인 분화에 관여하고 있다. 부족하면 다양한 증상을 호소하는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각종 효소가 정상 작동하기 위해서 필수적인 미네랄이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몸속에 들어있는 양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없으면 절대 안 되는 한 가지다 라는 건데요. 철분 영양제 꽤나 많이 드시고 계실 텐데 아연도 이 철만큼이나 굉장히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알려지지 않다 보니까 아연에 대한 언급이 거의 없죠. 하지만 이 아연은 우리 몸속에 효소, 단백질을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한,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중요한 물질 중에 한 개다. 특히 전립선, 뼈, 골수, 눈, 근육 등에 포함되어져 있고 콜라겐 합성에 관여하며 피부에도 많이 존재하고 있다. 그래서 열심히 먹고 흡수가 잘 되어져야 되겠죠. 아연은 소장에서 흡수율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되어진다. 그 이유는 아연이 킬레이트 결합을 해가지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산에서는 잘 떨어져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무슨 얘기냐면 위장 속에 위산이 부족하면 결국은 아연이 잘 녹아 나오지 않는다. 아연이 잘 안 나오게 되면 결국 우리 몸에 미네랄이 부족하다. 자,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 위산이 부족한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음식 먹는 양이 적으신 분들 아연이 부족한 경우가 많고 이 아연 부족으로 인해서 소화효소를 제대로 못 만들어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당뇨 같은 경우에도 인슐린을 제대로 못 만들 수가 있다. 때문에 아연을 열심히 챙겨 먹는 것은 정말 중요하다. 특히 나이가 들면 아연 흡수율은 저하된다. 흡수된 아연은 대부분이 단백질에 붙어서 존재한다. 그래서 또 이용되기가 어려워진다. 그래서 충분하게 섭취해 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어떤 걸 먹어야 흡수가 잘 되어질까라는 건데요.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를 하면 일반 전곡류나 콩류 이런 것들보다 육류가 훨씬 더 아연 흡수가 잘 된다. 단백질 섭취량이 증가하면 아연 흡수량도 증가하기 때문에 단백질 잘 챙겨 먹어야 된다. 그렇다면 아연은 어떤 효능이 있고요. 부작용 같은 건 어떤 게 있는지. 피부를 보호를 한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의 경우에는 아연 요구량이 굉장히 높다. 임신을 유지를 한다. 알레르기를 억제를 시켜준다. 성장을 촉진을 시켜준다. 전부 이 효소와 관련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것뿐이겠습니까? 부상을 입었거나 화상을 입었을 때 회복을 하는데, 그 다음에 뼈를 튼튼하게, 그 다음에 탈모를 좀 개선시켜준다. 정력을 증강시킨다. 그 다음에 당뇨에 인슐린 만드는데, 그 다음에 몸이 산화되어지는 것을 막을 때 효과들이 있다라는 건데요. 얘가 결핍되어지면 이런 문제가 생긴다. 첫 번째, 피부에 문제가 일어난다. 성장장애, 성선발육부전, 정자형성장애, 남성불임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식욕부진, 물집, 건조 피부, 탈모, 상처 치유가 느리다. 정서가 불안하다. 위장장애, 소화효소를 제대로 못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 아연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연이 부족하게 되는 원인이 뭐냐? 예, 그 이유가 가공식품과 정제된 곡류 이런 것을 먹기 때문에 그렇고, 또 일반적인 식사로 제대로 채워 먹기가 어렵다. 어떤 음식에 많이 들어있을까요? 굴이 최고입니다. 그러면 굴을 얼마나 먹어야 되느냐? 매일 먹어야 된다. 팔십 그램씩 매일 먹어야 십 밀리그램 정도 먹을 수 있다라는 건데요. 아연의 하루 섭취 권장량은 팔에서 십 밀리그램 정도랍니다. 근데요, 일반적으로 팔고 있는 영양제 보통 오십 밀리그램 정도씩 들어있습니다. 꽃게, 완두콩, 소고기, 꼬막 이런 거 잘 챙겨 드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것으로 부족하다. 먹는다고 십 밀리그램이 다 흡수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 영양제로서 섭취하는 게 제대로 먹는 거다. 그리고 어른에게는 오십 밀리그램 정도씩 먹어도 별 문제가 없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부작용의 경우에는 주로 어린이에게 많은 부작용이 일어난다라는 건데요. 그것도 이백이십오 밀리그램 이상 섭취시다. 엄청나게 많이 먹는 거죠. 그러니까 잘못 먹었을 때의 수준이다. 일상 통상적인 수준으로 먹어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효소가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으면 제대로 만들어진 효소가 호르몬이 만들어지지 않는다. 이것 때문에 질병 다양한 것들이 일어나고는 있는데 왜 그런지를 모른다라는 거죠. 결핍되어져 있는지 알지를 못합니다. 진단을 해도 나오지도 않는 질병, 이런 문제를 가지고 특히 효소와 호르몬이 관여되어져 있는 질환으로 고생을 하신다면 아연을 하루에 오십 밀리그램씩 꼬박꼬박 세 달 정도만 한번 챙겨 드셔 보시기 바랍니다. 긴 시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 is so hard to find.